이번에 제가 밀라노 출장을 갔다 왔는데요. 다 너무 좋았지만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음악을 좋아하고 기타를 좋아하고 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전설적인 인물인 존 메이어를 만나고 왔는데, 저는 그냥 그는 그냥 굉장한 시계 덕후구나, 시계 애호가구나 라는 생각만 하고 왔었는데, 그가 오데마 피게랑 같이 해서 perpetual calendar 시계를 만들었어요. 오데마 피게 Royal Oak perpetual calendar라는 시계 있는 라는 건데 200점 한정판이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재밌었던 건 그가 직접 그 현장에 와서 내가 이 시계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진짜 덕후라는 걸 느꼈었어요. 그래서 그냥 예를 들어 오데마 피게의 perpetual calendar movement가 있는데 이 movement는 이번 perpetual calendar가 이 movement의 마지막이야. 5134의 마지막이야. 나는 이 movement를 정말 잘 보내주고 싶어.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난 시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이얼이라고 생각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전 진짜 그 말에 동감하거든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진짜 다이얼이거든요. 저는 시계를 살 때 다이얼을 진짜 1분 이상 쳐다봐요. 그리고 나서 1분 이상 쳐다보고 있으면 다이얼이 저한테 말을 걸거든요.
저 좀 데려가 주세요.
뭐라고? 그럼 전 데려가요. 그런데 1분 이상 쳐다봤는데도 아무런 감흥이 없으면 저는 이 시계를 사지 않거든요. 근데 존 메이어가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이얼을 보고 있으면 그런 시계가 자기한테 말을 걸고 다이얼과 질리지 않는 그런 다이얼을 만들고 싶었다고 하면서 근데 정말 진짜 하늘을 닮은 듯한 그런 다이얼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아, 저 사람이 진짜 시덕이구나. 진짜 저런 사람이 만든 시계는 그냥 단순한 콜라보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인상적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냥 아, 오데마 피게가 요즘 좀 잘하는구나. 물론 돈이 있다고 <laughs> 살 수 있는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요즘 오데마 피게가. 그런데도 되게 더 잘하는데 더 잘하는 브랜드라는 거를 느끼고 왔던 출장이었었어요. 디너 타임에 존 메이어가 와서 밥을 먹는지도 몰랐는데 멀리서 보니까 그가 저기에서 식사를 하고 나중에 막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정말 막 기다리다 이렇게 기다려갖고 마지막에 사진을 잠깐 찍었었어요. 그래서 막 많은 대화를 나누진 못했지만 <laughs> 사진 한 장 찍고 온 게 이번 출장의 가장 큰 소득이 아니었나. 제가 마침 옆에서 찍었어요. 아, 되게 영광이었고, 제가 요즘에 존 메이어의 음악을, 노래를 계속 플레이리스트에 넣고 듣고 있습니다.